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슬기로운 아침 시간 열왕기하 오 장 말씀입니다. 여러분 혹시 전화위복이라는 말 아세요? 전화위복. 낯익은 말이잖아요. 처음에는 화로 시작하지만 그 화가 계기가 되어서 복으로 바뀌었다라는 말을 하고 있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며칠 동안 감기로 고생하다가 병원에 갔는데 진찰 과정에서 더 큰 병이 발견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생명의 위험을 느끼지 않은 채 감사하게도 잘 치료가 끝나서 건강함을 되찾은 것, 이것이 전화위복의 좋은 예일 것입니다. 감기가 오히려 큰 병을 발견하게 되었고 건강한 삶을 갖게 한 원인이 된 것이죠. 전화위복이죠. 오늘 본문도 전화위복의 좋은 예가 표현되고 있어요. 바로 나아만의 나병이 회복되는 이야기인데요. 아람 장군 나아만은 나병을 앓게 됩니다. 전전긍긍 치료를 완전히 못해서 어려운 시간을 경험하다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결국 나아만은 나병도 치료받고 참신이신 하나님을 알게 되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해요. 본문에서. 이게 바로 전화위복의 큰 예일 것 같습니다. 나병 때문에 힘들었지만 결국 주님 때문에 낫게 됐고 참신이신 주님도 알게 되었고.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셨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으시고 예수님을 믿으세요? 그러면 감사하셔야 합니다. 왜요? 전화위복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니까 그분을 믿으면 우리의 삶도 전화위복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하는 거예요. 혹시 여러분 주변에 어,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를 섬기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영혼이 있다면 전화위복의 중심 되신 하나님을, 또한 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을 나누고 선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나아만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에 나아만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아람 왕의 군대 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음이라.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아멘. 나아만에 대해서 본문 일 절은 몇 가지의 힌트를 주면서 그가 어떤 인물인지 설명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군대 장관으로 소개하고 있어요. 요즘 말로 의하면, 어, 좀 풀이하면은 국방부 장관 정도의 높은 위치를 담당하고 있는 인물인 것이죠. 게다가 일 절 말씀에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라고 말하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왕의 총애를 받고 있는 왕의 복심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는 인물이 나아만이었던 것입니다. 특히 어, 나라가 어려울 때 나라를 구했던 구국공신의 모습으로 나아만이 칭송받고 있어요. 다시 말해서 부귀영화나 또한 권세와 명예를, 어, 명예를 한 몸에 다 품고 있는 것, 모든 사람이 선망의 대상으로 삼을 만큼 나라 안에서 큰 위치를 담당하고 있던 것이 나아만이었습니다. 그런데 일 절 마지막 부분에 한 번 더 나아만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어떻게 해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아픔을 갖고 있는 영혼이라고, 질병을 갖고 있는 영혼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당시 나병, 즉 문둥병은요, 당시에 천형, 즉 하늘에서 내린 형벌이라고 말할 만큼 아주 무서운 병이라고 알려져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돈도 있고 권세도 있고 또한 힘도 있지만 얼마 안 가서 이제 목숨을 잃을 만큼 수치스럽고 고통스러움을 다 경험하고 있던 것이 지금 나아만의 삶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일어났던 모든 것들이 병을 고치는데 아무런 소용이 없음을 알게 되었고 모든 것이 헛수고였음을 인식한 아주 참담한 삶을 경험하고 있던 것이 나아만의 모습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마 수치와 고통, 두려움으로 하루하루 버텼던 것이 나아만의 삶일 것입니다. 이쯤 되면 본인이 그동안 쌓아 올렸던 여러 가지 권세나 부귀영화가 아무런 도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을 것이에요. 오히려 허무하다. 내가 무엇 때문에 그렇게 땀 흘렸고 내가 무엇 때문에 이렇게 애썼는가라고 자신의 인생을, 허비했던 인생을 안타까워하면서 절망했을 것입니다. 인간이 다 이래요. 여러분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어, 완벽한 모습의 인간 같지만 인간은 다 부족함이 있는 영혼입니다. 다 갖추고 있는 것 같고 다 잘 사는 것 같지만 잘 살펴보면 별 수 없이 어딘가에 부족함이 있는 것이 인간인 것입니다. 별 수 없는 것이 인간이에요. 그러기에 어, 별 수 없는 인간이 별수가 인간, 별수가 있는 인간 되기 위해서는요, 도움이 필요해요. 수가 없는 영혼이 어떻게 수를 찾겠어요? 근데 그 수를 주시는 분이 필요한 것이죠. 바로 본문에서는 하나님의 도움, 하나님과 함께 할 때 별수가 수 있는, 별 수 없음이 별 수 있음으로 바뀌어버림을 우리는 말씀에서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별수를 허락하신 하나님을 향하여서 내 마음을 드릴 수 있는 귀한 영혼 되면 좋겠습니다. 나아만 장군은 자신의 병을 고치기 위하여서 백방으로 애썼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모두 헛수고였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이스라엘에 가면 자신의 병이 나을 수 있다는 말을 듣고 희망을 가지면서 어, 아람 왕에게 허락을 받아 이스라엘로 병을 고치러 갑니다. 아람 왕도 자신의 복심이었던 총애하는 신하였던 나아만의 문제였기 때문에 많은 선물과 필히 친서를 써서 이스라엘 왕에게 보냅니다.
친서의 내용은 나아만 장군 나병을 꼭 낫게 해달라는 부탁이었죠. 이스라엘 왕은 아람 왕의 편지를 받고 어려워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당시의 선지자 엘리사가 알게 되었고, 엘리사가 전갈을 보내어서 내가 해결할 테니 나아만을 나한테 보내라라고 왕에게 전갈을 알리죠. 나아만은 일행을 다 이끌고 엘리사를 만나기 위해서 떠-, 떠납니다. 그리고 마침 도착을 했어요. 그런데 직접 엘리사가 나오지 않아요. 그냥 사람을 시켜서 엘리사가 저기 강에 가서 일곱 번 씻으라 그래 라는 말만 전하게 된 것이죠. 십 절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사자를 그에게 보내어 이르되 너는 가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씻으라. 네 살이 회복되어 깨끗하리라 하는지라. 아멘. 나아만은 자신이 먼 길에서 왔으면 그래도 얼굴 대, 어, 디밀고 인사는 할 줄 알았어요. 근데 엘리사는 나와보지도 않아요. 그냥 사람 시켜서 강에 가서 일곱 번 목욕하라고 그래 라고 전갈만 전한 것이죠. 나아만 입장에서는 충분히 모욕감을 느낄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내가 그래도 아람의 장관이고 아람 왕의 복심인데 나를 이렇게 대, 대우해? 기분 상했을 거예요. 게다가 먼 길이 왔으면 잠깐 인사하는 것도 어렵지 않을 텐데 그런 것조차 없으니 완전히 무시당하는 마음 때문에 상처가 컸던 것이죠. 그래서 돌아가려고 했던 것이에요. 게다가 엘리사가 말했던 그 강을 보니 아람에 있는 강이 훨씬 더 깨끗하고 좋아 보이는데 굳이 여기서 저 흙탕물에서 뭘 목욕을 해 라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복잡한 심경이 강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나아만은 일행을 이끌고 다시금 본국으로 가려 하는 과정 가운데 그래도, 그래도 조금 현명한 부하가 장군이시여, 믿져야 본전 아닙니까? 왔으니 한번 목욕 한번 해보고 갑시다 라고 설득을 합니다. 나아만도 엘리사가 하나님의 종이라는 말을 듣고 왔기 때문에 한번 해보자는 마음으로 그 엘리사의 말을 순종합니다. 일곱 번을 다 목욕하죠. 그런데 감사하게도 놀라운 변화가 생깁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나아만이 이에 내려가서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잠그니 그의 살이 어린아이의 살같이 희보, 어, 회복되어 깨끗하게 되었더라. 아멘. 엘리사의 말처럼 일곱 번 목욕을 하니 아이와 같이 살이 하얘지고 회복된 것이었습니다. 은혜였죠. 나아만은 너무나 행복했어요. 근데 이것만 복을 받은 것이 아니에요. 또, 또 다른 복도 있어요. 십오 절 말씀에 나아만이 모든 군대와 함께 하나님의 사람에게로 돌아와서 그의 앞에 서서 이르되 내가 이제 이스라엘 외에는 온 천하에 신이 없는 줄을 아나이다. 청하건대 당신의 종에게서 예물을 받으소서 하니. 아멘.
나아만은 평생 아람 땅에 살던 영혼이기 때문에 아람이 섬기는 우상이 참신인 줄 알고 있었지만 자신이 직접 이스라엘 와서 병이 낫고 또한 선지자의 말을 순종하다 보니 하나님이 참신임을 알게 되는 놀라운 참복을 알게 된 것입니다. 정말 나아만은 병만 나은 것이 아니라 복의 근원된 참복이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 것이에요. 이것만큼 큰 복은 없던 것이죠. 나병이었지만 결국 하나님까지 알게 되는 전화위복의 상황이 나아만에게 임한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축복일까요? 하나님이 전부이시기 때문이에요. 시편 이십삼 편 보면은요, 다윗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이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더라고요. 내가 부족함 없이 다 채우시는 전부이신 분이 나의 하나님이라고 다윗은 말해요. 양에게 목자면 돼요. 목자가 양을 먹이고 재우고 길을 인도하고 위험에서 보호하고 언제까지요? 끝까지. 그래서 양에게는 목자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다윗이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나의 목자와 같다라고. 나아만도 그 목자이신 하나님을 알게 된 거예요. 아, 내가 일평생 섬겨왔던 아람 땅에 있는 우상들은 다 잡신, 아니 다 인간이 만드는 허상이구나. 이스라엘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이 정말 여호와가 참신이구나 하고 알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말 큰 복을 경험했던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도 참 복이신 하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그 하나님만 사랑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이면 좋겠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은요, 본인이 참 복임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복을 보증까지 하세요. 어떻게 해요? 예수님을 통하여서. 예수님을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심으로 십자가의 대, 대속물로 삼으셔서 가장 큰 것을 다 주시겠다고 약속까지 하시는 것입니다. 아들을 보내셨는데 못 주실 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십자가로 달리가셨는데 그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약속하시는 것이에요. 아들까지 주었는데 내가 너희에게 못 줄 것이 무엇이냐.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 말씀에 이런 표현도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래서 하나님이 전부라는 거예요. 아들까지 주신 분이 뭐가 아까워서 우리에게 주시지 않을 것이 있겠느냐. 하나님은 전부이다. 나아만은 전부인 하나님을 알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나아만과 같은 인생이 참 복된 인생인 것이고, 우리 또한 그 나아만처럼 복된 하나님을 내 안에 믿는 것이 그 어떤 것보다 가장 큰 축복임을 꼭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인간은요, 별 수 없는 인간이에요. 아무리 세상 것으로 무장하고 다 갖추었다 해도 구멍이 뻥뻥 뚫린 것이 인간의 삶이지만 그 별 수 없는 인간이 별 수가 있는 인간이 되기 위해서는 전부신 주님이 함께해야 구멍이 다 막아지고 삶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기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주님 오신 날 그날까지 주님만, 하나님만, 여호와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영혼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시편 십육 절 말씀 한 절 보고 말씀 끝낼게요. 시편 십육 절 이 절 말씀인데요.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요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아멘. 주밖에는 나에게 복이 없다. 이 말씀이 오늘 여러분과 제 삶에, 아니 우리 일생 가운데 꼭 뇌리에 박히기 소망합니다. 주밖에는 나에게 복이 없다. 참 복이신 하나님과 평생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것 대신 주님을 향하여서 내 마음을 드릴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허락하소서. 이 땅에 살기에 다른 것들에 기웃거리고 보이는 것에 마, 어, 마음이 뺏길 수 있으나 그럼에도 하나님을 놓지 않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며 주님을 뜨겁게 품을 수 있는 귀한 영혼 되게 허락하소서. 매 순간 주님과 살아가 우리의 구멍난 부분을 다 메꾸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기 원합니다. 주님이시여 역사하시고 동행하여 주십소서. 특별히 바-, 간구하는 것은 지구 반대편에 큰 일이 발생했습니다. 아픔과 고통과 슬픔을 경험하고 있는 영혼들에게 주님이시여 위로하시고 그들의 땅을 회복시키시고 다시금 일으켜 세워주옵소서. 모든 걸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